오늘은 공매로 건물만 나온 경우, 반대로 건물을 제외하고 토지만 나온 경우 그 지상 건물을 어떻게 권리 분석해야 할지 실제 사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충청북도 제천시에 소재하는 펜션으로 운영 중인 단독주택으로 건물만 약 1평, 공유 지분으로 온비드 공매에 나온 물건입니다. 감정금액은 290만원이고 4차례 유찰되어 약 170만원으로 떨어진 상태입니다. 우리가 토지 위에 건물만 경매로 나왔거나 건물을 제외하고 토지만 경매로 나왔을 경우 먼저 고려해야 할 기준은 이 건물이 건물 소유를 위한 정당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정당한 이용 권한이 없는 상태에서 토지와 건물 소유자가 달라지는 경우 건물은 철거되어야 할 것입니다. 건물에 대한 권한으로는 약정지상권, 법정지상권, 전세권, 등기된 임차권, 차지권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씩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택의 토지 등기부를 확인해 보니 약정지상권, 전세권, 그리고 등기된 임차권은 없었습니다. 그러면 법정지상권과 차지권은 성립하는지 따져보겠습니다. 민법 제366조의 법정지상권은 당사자 간 지상권 설정 계약이 없어도 법이 정한 요건을 갖추면 법으로서 지상권 설정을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법정지상권 성립 요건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저당권 설정 당시 건물이 존재할 것, 저당권 설정 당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할 것, 토지나 건물 양쪽 또는 어느 한쪽의 저당권이 설정될 것, 경매로 인하여 건물과 토지 소유자가 달라질 것. 이 네 가지 요건이 인정되면 토지 소유자는 건물 소유자에 대하여 지상권 설정을 한 것으로 본다는 제도입니다. 저당권 실행 경매로 인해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지면 민법 제366조의 법정지상권이 성립하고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은 매매, 강제경매 또는 공매 등 그 밖의 다른 사유일 때 성립합니다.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의 성립요건은 처분 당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할 것, 토지나 건물 양쪽 또는 한쪽이 매매, 강제경매 또는 공매 등으로 각각 소유자가 달라질 것, 당사자 간에 그 건물을 철거한다는 특약이 없을 것, 이 세 가지 요건이 인정되면 토지 소유자는 건물 소유자에 대하여 지상권 설정을 한 것으로 본다는 제도입니다. 그러면 이 건물에는 법정지상권 또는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성립할까요? 본건의 등기부를 보면 토지 소유자는 갑, 건물의 소유권 보존 등기 권리자는 을 종합건설로 되어 있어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토지 위에 건물을 짓기 위해서 토지를 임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토지 소유권이 변경되는 경우 토지 임차인은 토지 매수인, 낙찰자 등 제3자에게 임차권을 주장할 수 없는 것이 원칙이지만, 만일 토지 임차인이 건물의 보존 등기를 하게 되면 토지 임차권을 제3자에게도 주장하고 대항할 수 있는 바, 이때 토지에 대한 임차권을 차지권이라 합니다. 주택 또는 상가 임대차 보호법의 대항력 있는 임차인과 비슷한 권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토지가 경공매에 들어가서 제3자가 낙찰을 받더라도 이 차지권에 의해 토지 임차인이자 건물 소유자는 토지 임대차 잔여기간 동안에 제3자가 낙찰받은 토지를 계속 사용 수익할 수 있고, 기간이 만료되더라도 계약갱신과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가지게 됩니다. 즉 대항력이 있다는 것이고 아무런 문제가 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토지 임차인이 건물이 보존 등기를 하기 전에 그 토지 위에 제3자가 물권 취득의 등기를 하게 되면 그 3자에 대하여 임대차의 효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여기서 물권 취득이란 토지 소유권이 변경되거나 토지의 저당권 설정이 된 것을 말합니다. 또한 건물만 매각된 경우 낙찰자는 토지 임대인의 동의가 없는 한 토지 임차권을 취득하지 못하고 토지를 임대인에게 인도해야 하며 건물은 철거될 수도 있습니다. 본건의 등기부를 보면 토지 소유자 갑은 2012년 매매로 소유권을 취득하였고, 건물 소유자 을종합건설은 2007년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한 후 수십 명에게 지분으로 매각한 상황에서 그 지분 소유자 중 1인의 세금 체납으로 온비드 공매로 나온 건물입니다. 그러면 이 토지 현재 임차인은 차지권이 성립하는지, 온비드 공매로 건물만을 낙찰받은 사람이 차지권을 주장할 수 있는지, 그리고 토지만을 낙찰받은 사람과 차지권이 성립한 임차인과의 관계는 어떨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임차인들은 차지권이 성립할까요? 이 건물은 토지에 아무런 물권 설정이 없을 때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였기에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한 토지 임대차 계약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 계약 내용에 건물 소유권자의 자유로운 매매에 따라 자동으로 매수인에게 승계되는 것으로 한다고 정했을 것이고, 차지권 성립요건 3번과 관련하여서는 소유권 보존 등기한 시점이 가압류 등기 이후이나 가압류는 물권이 아닌 채권이고 토지 소유자 갑의 가처분 등기보다 이전이므로 차지권이 성립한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경공매로 건물만을 낙찰받은 사람은 차지권을 주장할 수 있을까요? 차지권 성립요건 2번에 관련된 내용으로 건물만 매각된 경우 토지 소유자가 건물 낙찰자에게 임차권을 동의해 줄 여지가 없기 때문에 차지권이 성립하지 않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토지만을 낙찰받은 사람과 차지권이 성립한 임차인과의 관계는 어떨까요? 차지권은 보통 가족, 친지 등 가까운 사이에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큰 계약이기 때문에 임차인에게 유리하게 작성되었을 수도 있고 임대차 계약 내용을 알지 못하면 보증금 인수 가능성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경공매에서 차지권과 관련하여서는 건물은 차지권이 성립하지 않으므로 토지는 임대차 계약 내용을 모르고 낙찰받으면 안 될 것입니다.